반복 사활 연습 반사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사활 문제들 답 보지 마시고 꼭 먼저 풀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반복 사활 연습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우선 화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다 비슷비슷한 모양인데 사활의 결과가 다 조금씩 달라요. 자, 우선 육궁인데 지금 같은 경우 하변의 모양은 백이 여기 꼬부려져 있는 것이 이 형태의 열쇠가 되겠습니다. 단순히 젖히면 돼요. 자, 지금 젖혔을 때 백이 원래는 이제 이렇게 막아서 육궁을 만들어야 되는데 막으면은 이제 끊어서 백이 바로 잡히는 모습이죠. 대책이 없습니다. 호구를 친다거나 하는 것은 치중을 갔을 때 잡히는 모습이 되겠고요. 다른 방법도 없고 젖히면 가장 간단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젖히는 게 정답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좌변의 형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꼬부려져 있는 형태가 빠져 있는데요. 자, 꼬부려져 있는 형태가 빠져 있기 때문에 우선 막는 것은 실패해요. 막으면은 백이 내려 빠졌을 때 육궁이 돼서 삽니다. 이렇게 6개가 되면은 백이 거의 사는 모양이 나오는데요. 위로 붙이면 아래로 붙이고 <clears throat> 아래로 치중 가면 위로 막아서 이렇게 뒤로 막더라도 백이 막아서 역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붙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여기서 이어준다면 내려 빠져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 하지만 백은 있는 것이 아니라 밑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은 다른 수는 둘 수가 없고 단수를 쳐서 때려내서 패를 만들어야 하는데 패는 실패해요. 지금은 흑이 <clears throat> 백의 공배를 다 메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패는 실패가 되겠고 정답은 치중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백돌이 공배가 메워져 있는 것, 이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백이 보통은 호구를 쳐야 해요. 호구를 쳐야 하는데 그때 끊으면 자충이라서 백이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끊으면 이 두 점이 그대로 잡힌 모습이기 때문에 백이 안 되겠고요. 호구를 치는 정도인데 먹이치는 것이 아니라 내려갑니다. 이곳에 막아서 집을 만들고 싶지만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촉촉수로 죽는 모양이기 때문에 결국 있는 정도인데 들어가서 역시 백이 전부 잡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변 모양 한번 보실게요. 자, 우변 모양은 지금 아까랑 달리 여기 이곳에 공배가 열려 있습니다. 공배가 열려 있기 때문에 이곳에 치중을 갔을 때 백의 응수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백은 이렇게 막아주는 것이 아니라 일선에 갖다 붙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흑이 끊을 수가 없죠. 이렇게 치면은 그냥 백이 사는 모습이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밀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때 백이 꼬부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뭔가 상변의 모양과 우변의 모양 비슷해 보이죠? 이쪽도 이렇게 되고 저쪽도 저렇게 되는 모양인데 우변은 살 수가 없습니다. 흑이 자 막는 것은 백이 꼬부렸을 때 끊더라도 이렇게 패가 됩니다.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 그렇다고 그냥 끊는 것도 역시 백이 이렇게 받으면 그대로 패가 됩니다. 흑의 정답은 여기서 일선에 갖다 붙이는 수입니다. 자, 백이 곤란합니다. 나가야 되는데 막아요. 단수를 칠 때 끊습니다. 자, 지금 백이 일단 수상전을 이겨야 뭔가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단수를 친 다음 때리고 단수를 쳐야 하는데 이으면 이렇게 딸 때 치중을 가서 오궁도화로 그대로 잡힌 모습이죠. 어우, 절묘합니다. 이곳에 일선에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이었어요. 자, 마지막 상변 모양 보시겠습니다. 지금 4개 중에 유일하게 안 죽는 모양인데요. 치중을 갔을 때 백이 붙입니다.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밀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갖다 붙일 수가 없어요. 늘면은 아까랑 달리 지금 이 돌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백이 공배가 많아서 이렇게 막고 이렇게 끊더라도 백이 단수를 친 다음 딸 때 이곳을 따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단수를 쳐서 한꺼번에 잡으면 백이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곳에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막고 뻗을 때 이렇게 끊어서 단수 칠 때 때려내는 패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뭔가 비슷비슷한 모양인데 공배 하나, 그 다음에 배석 하나에 따라 완전히 변화가 바뀌고 있죠. 자, 이번에는 다음 모양, 사는 모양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사는 모양입니다. 물론 이제 사는 것도 있고 패도 있는데 지금 백이 이 동그라미 된 곳으로 두어온 장면입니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조금씩 다 달라요. 자, 그러면은 우선 이곳 좌변부터, 아니죠. 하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하변 붙여왔을 때 흑이 가장 나쁜 흥수는 뭔가 잡겠다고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끊었을 때 때려내야 되는데 치중 가면 이 하변의 한 집이 옥집이기 때문에 흑이 완벽하게 잡힌 모습이죠. 물론 실패가 되겠고요.
그렇다고 뒤로 단수 치는 건 역시 막았을 때 흑이 물론 이제 이렇게 두면은 패가 되기는 하는데 실전 이제 정답은 패예요. 정답은 패인데 이거는 너무 작게 사는 패입니다. 너무 작게 사는 패고 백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치중을 가서 지금 이것도 상당히 위험하죠. 위험한 게 아니라 이거 잡혔네요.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가면 죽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흑은 기어 나가야 됩니다. 물론 이제 갖다 붙이는 수가 좋은 수는 아니지만 백이 지금도 역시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백은 치중을 간 다음 흑은 호구로 양쪽을 다 지켜야죠. 그때 뒤로 막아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조금 헷갈리는 모양인데요. 흑이 잇는다면 백이 이곳을 이어서 흑이 이렇게 기고 기더라도 끊으면 양자충으로 잡힙니다. 물론 넉점을 잡아도 살 수가 없는 모양이지만 뭐 이곳이나 이곳 둘 다 들어갈 수가 없죠. 자, 그럼 흑은 두 번째로 이렇게 먹여치고 뒤로 단수치면 산다고 오해하기가 쉬운데 백이 먹여치게 되면은 이곳에 아래는 집인데 위쪽이 옥집이에요. 위쪽이 옥집이라서 역시 잡힌 모양입니다. 흑의 정답은 이곳에 집어넣어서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흑이 좀 억울하긴 하지만 대신에 백도 이거보다는 좀 더 좋은 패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이 모양은 흑이 이제 때린 다음에 뭔가 피해가 크기 때문에 졌을 때 피해가 큰 백으로서는 완벽한 정답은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우변 모양 한번 보시겠습니다. 백이 치중간 모양인데, 자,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것은 이렇게 꼬부려서 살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막으면 막아서 살았다고 생각하기가 쉬운 모양인데 백이 이곳에 막는 것이 아니라 밀고 들어가면 흑이 몽땅 잡히게 됩니다. 막을 수가 없죠. 단수를 치면 그대로 잡힙니다. 자, 그럼 흑은 여길 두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일선에 갖다 붙여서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백은 단수를 칠 때 그때 단수를 쳐서 때리는 패가 되겠습니다. 흑은 물론 지면은 죽는 패가 되겠고요. 백도 이제 이렇게 패를 내는 수단하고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상변도 비슷한 패의 방법인데, 이게 이제 좋지 않은 이유는 백이 이어야 되는데 해소를 할 때 지금 완벽하게 빵빵빵 잡혀있는 모양이 아니라서 흑에게 이쪽이나 이쪽에서 활용을 당하게 됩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쪽이 아니라 A의 치중에 비해 백이 좋은 패가 아니라고 봐야죠. A의 치중은 완벽하게 다 때려내기 때문에 A가 조금 더 정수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상변 모양 보시겠습니다. 갖다 붙여간 모양인데 아까 저거는 물론 치중 가면 죽는 모양이었고요. 지금 이것도 죽은 거 아니냐고 하고 있는데 있는 수는 실패입니다. 백이 내려 빠졌을 때 뭔가 궁도를 넓히더라도 밀고 들어가면 이어야 하는데요. 뭐 잡혔죠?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서 잡힙니다. 흑이 뭔가 이렇게 둬서 빅을 만들고 싶지만 막았을 때 자충이라서 이어야 하기 때문에 역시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흑은 지금도 일선에 갖다 붙여서 패를 만드는 것이 정답이에요. 백이 단수를 칠 때 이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모양입니다. 백이 지금 갖다 붙여간 장면인데요. 사실 지금 이곳은 갖다 붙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찌됐든 흑을 백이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모양인데요. 지금 뭔가 상변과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 돌이 있습니다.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 돌을 이용해서 흑이 살 거예요. 아까 자충이라고 했던 그 수를 지금은 상관이 없습니다. 저 돌이 있기 때문에. 갖다 붙이는 건 실패해요. 갖다 붙이는 건 상변하고 똑같은 결과가 되는데 백이 단수치고 때려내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하느냐? 흑은 가만히 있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겠습니다. 백이 젖혀야 하죠. 그때 하나 밀고 들어가야 돼요. 막을 때 이곳에 그냥 넣는 것은 붙여서 오궁도화로 잡히지만 흑은 이곳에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 뭔가 못 보기 쉽죠. 백이 이어야 하는데 그때 꼬부려서 흑이 빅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실전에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 잘 보셨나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